버디의 라디오를 이어서 브이라이브까지 이렇게 넘어왔어요. 좋아요. 컨셉 뭔지 아세요?
무슨 컨셉?
모르죠?
뭐에 대한?
제가 맘대로 했거든요.
아니 뭐에 대한 이 브이라이브 컨셉?
이 브이라이브. 네.
얘기해줘야지.
야자 방송이에요.
야자?
네.
야자가 뭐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이런 요자를 뺀 친구끼리 대화하는 것처럼 그런 편한 방송처럼 해서 반말로, 시청자분들도 반말로 하고 저희도 어떻게 편하게 조금 말을 하고 이러는 거죠.
아, 그러면 그냥 그럼 방찬 말고 이찬 되는 건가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좋네요.
예. 그렇게 하는 거 편하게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나도 형한테 반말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뭐, 전혀 거리낌이 없는데?
아, 근데 그거는 뭐 거리낌이 없고.
평소에 뭐.
<laughs> 근데 이게 내가 한 거지만 약간 어색할 수도 있겠다. 밥 먹었어? 나는 지금 아니 댓글 읽은 거야.
밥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laughs> 그랬어? 안 먹었구나.
<laughs> 아직 너 먹었어?
근데 너는 야, 형, 야, 자 방송이야.
야, 왜? 야, 야자.
너 방송이랑 아니잖아.
아이.
너라고 하고 싶어? 그래, 너라고 해 그러면.
알았어.
근데
여기 이 방송에 나가면 야자 방송이에요. 그래서 말을 저 하면 안 돼.
그럼
안녕하세요, 형들.
너예요, 너. 아니, 우린 다 친구야, 우리. 이 카메라 안에 이 화면 안에 들어와 있는 한 우린 다 친구야.
아, 다
아, 다
아, 그렇게
친구야?
친구야?
어색한.
다 친구야.
아, 저 자꾸 사춘기냐고 그러시는데
너 사춘기잖아.
맞아.
이거 좀 사춘기가 좀 오글거리긴 하지. 아, 맞아, 나도 좀 오글거리긴 한데.
맞아. 맞아.
알았어, 그럼 하지 말자. <laughs> 자신감이
해, 재밌네.
한국은 4시.
조금 없어지는 것 같아.
야, 니네 근데 방송을 내 침대에서 하는 거야?
나는 들어왔는데 디노가 여기서 자리 잡고 있길래.
야, 너도 나와야 돼. 야, 너 빨리 인사 좀 해봐, 너. <laughs>
야, 이제 너 깐될 거야 이제
저한테 너가 뭐야, 너가.
호시 침대 제일 좋지.
소장이. 나 지금 이러고 살아요.
야, 나도 도겸이한테 그러고 살아.
여러분, Hi.
See ya.
자, 호준 씨 인사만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들으셨는데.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빛 잘 받고 있네요.
다 들으시네. 아, 안녕하세요. 광합성 중, 광합성 중.
룸메 알려달라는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사실 룸메 알려줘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룸메 누구세요?
네. 호시요.
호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룸메이트 호시요.
아, 잘합니다.
네, 호시요. 그리고 저의 룸메는 누굴까요?
아, 별로 안 궁금해.
승관이요.
아,
승관이.
맞습니다. 안방만이에요.
아예 안 빵망이지.
그래서 제가 힘들거나 이게 딱 왔어요. 어제 공항에서 늦게 와가지고 아 힘들어, 이 침대 아 힘들다니까 승관이 안방 이러면서 하나 딱 띄워주더라고요.
응.
<laughs> 그래서 내가 어? 고마워요 안방만. 네, 그렇지. 또 버디는 다시 찾아올게요.
아, 이거 버디야?
네.
버디가 뭐야?
아쉽게 오늘 야자 방송이었는데 컨셉을 조금 나중에 좀 제대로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오늘은 캐럿들 을 본 걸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버디. 네. 응?
안녕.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네.
Have a good day.
See ya.
안녕.